이거 상, 야, 상태 왜 이래? 부러진 건 고치면 돼. 착! <laughs> 아, 눈치 써. 어씨. 아니, 씨발, 왜 일로 와? 제발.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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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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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집! 와. 와, 이거 샷건이라서 이겼다, 진짜로. 와. 반갑습니다. 뭐라고? 가서 치마 입고 와? 잠깐만, 그 말에서 제가 힌트를 얻었는데요. 요거 뭐야, 이, 뭐 이딴 옷을 세팅을 안 입을 수가 없는 옷들로만. 좋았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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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전 좋죠? 대기실에 뿌리고 다니면 되죠? 작전 개지렸죠? 치마가 없다? 사주면 돼요. 야야 야, 바쁘다 빨리. 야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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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입어 빨리. 고민하지 말고. 그렇지. 어 또 야, 너 너 너 너 너 너 너 이거 입어라. 이거 입어라. 뉴진스 옷 빨리 그 쭉 입어. 춤출 시간 없다. 그 옆에 있는 거 입어. 옆에 있는 거 친구야. 얘들아, 그 깔린 게 그렇지. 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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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것도 요 요 요 뉴진스. 난 왜 이래? 어, 몰라. 지금 내가 중요한가 씨. 아, 이게 돌아가시면 뭐 안 죽습니까? 얘도 심지어 바짐. Good!
와, 씨. 뽀록이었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. 아, 이거 람보르기니 끌고 오면 애들 람보만 보는데. 자, 옷 벗어. 깔아놔. 야, 구경만 하지 말고 옷을 입어라! 옷을 입어라! 야, 야, 이거 하나 입자. 어? 옷 입어라! 옷 입어라! 제발 좀. 옷을 입어라! 옷을 입으라고! 어디야, 이거 발소리. <laughs> 나가자. 볼일 없다, 여기에. 한 명 바지 입고 다니거든요. 음, 치마? <laughs> 뭘 꼬라봐, 이씨. 콧구멍 다 보인다, 이씨. 와, 저게 안 죽어요? 쟤 씹동수인데. 빨간 바지 돌아다. 마! 제가 뭐야, 결판이 안 났어? 네가 피가 별로 없다는 얘기 아니냐? 안 된다. 더 가기 전에 해야 된다. 아우, 느려, 씨. 아우, 너무 느려. 어우, 씨, 저기 차 있는데. 사람 있을 것 같은데. 바지, 씨. 에이, 씨. 뭔 소리지 하면서 왔는데. 아, 죽여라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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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죽여뿌라 죽여뿌라. 바지다 얘. 그러면 나는 여길 돌아서 너도 바지가 아니다. 얘 치마다. 쟤 치만디. 쟤 치만디. 쟤 잡아야 되는디. 아, 제발. <laughs> 자가 치마 입었단게요. 아, 확인 불가. 끝나고 확인해야 돼. 확인 불가. 어? 몰라, 그냥 타야 돼. 어쩔 수 없어. 아, 왜 이렇게 안 맞... 피했다 이놈아. 아, 내려! 내리라고요! 삼생존도 가보자. 저기 길리 뭐하노? 여기 위, 위치 미친 집 같은데.
가! 뭐 어떻게 된 거고? 몰라, 확인 불가. 야, 얘 땀, 얘 삼뚝인데. 아, 아, 이거 못 먹나? 먹을 수 있습니다. 삼뚝만 먹고 갈게. 삼뚝만 먹고 갈게 내가. 오른쪽에 다시야. 몰라, 나는 먹을 거야 그냥. 아, 몰라. 왜 이렇게 안 쳐맞고 지랄. 좀 뒤져 이 새끼야. 왜 이렇게 안 뒤져. 어! 고맙습니다. 아싸, 삼생존. 고맙습니다. 너 여기 있구나? 너 뒤졌어. <laughs> 돌아왔지라? 어! 내 어딘지 모르지? 니네 어딘지 모르지? 니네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. 콧. 자, 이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건 뭡니까? 솔직히 지금 나 몇 킬이라고? 십일 킬? 야, 여기 안에 치마 세 명 없으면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? 얘는 뭐 알고 있었어요. 음, 치마 입고 있는 걸 내가 내리면서 봤었어, 그지? <laughs> 여기서, 아니 여기서 콧구멍이 다 보이더라니까? 아니 나 여기서 콧구멍 봤어요, 여기서. 예, 보라색 바지였고요. 다음. 자, 여기서부터 이제가 아니라 얘도 바지였습니다. 기억이 납니다. 얘도 바지였고요.
하... 바지 겁대가리 없이 판처파우스트를 날린 적. 바지 바지. 그리고 그 지나가는 찰나에 잠깐 마주쳤는데 그 끔살 당해버려. 아이 시끄러워 씨. 치마! 이게 치마가 아니면 뭐가 치마야. 자, 이 킬이요. 치마 이 킬. 근데 이제 남은 킬이 사 킬밖에 없는데요. 아, 남자 캐 남자 남잔데. 어? 남잔데 치마! 까비 바지죠. 아, <laughs> 바지. 어, 이 킬밖에 안 남았는데요. 아, 너무 바지. 아, 너무 바지. 마지막은 어? 에, 마지막 선수가 해바라기 치마. 아, 마지막 저기 해바라기 치마를 입고 있어가지고 성공, 성공이 됩니다 이게. 와, 이걸 십일 킬을 했는데 세 명이네. 와, 좋았습니다. 아, 성공 개지렸고요. 와.
구독 안 누르고 뭐 해요? 거기 당신 말이에요. 좋아요도 좀 볼까요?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. 알림 설정 했다고요. 아, 이미 구독자시군요. 룰루랄라 룰루랄라.